안녕.
또 한 가지 챙겨서 출근하는 글라라입니다. 출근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 유니버스 응모하기. 대면은 도저히 갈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영통 하려고요. 영통도 시간이 애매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응모를 해보겠습니다. 끝. 여기는 대환장의 팬싸 현장입니다. 화이팅! 이 사다리가 안 무너져야 되는데. 에휴, 차에 짐이 많아.
안녕하세요. 마이뮤직 테이스트입니다. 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네, 저희 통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들!
어.
아들! 아들!
아, 아. 어, 안녕, 안녕, 안녕.
아들, 잘 들리면 대답.
안녕.
미야, 진짜 오래간만이야.
너, 뭐가 바뀌었는데? 앞머리가 바뀌었나? 뭐가 바뀌었는데?
아니야. 민혁이를 사랑, 어, 머리 염색했어.
염색이 바뀌었나? 아,
민혁아, 너무 오래간만이야.
아?
보고 싶었어.
그래, 너, 그거, 고, 고, 공연에 왔어?
어, 나 삼 일 다 갔어.
아, 그래?
어, 앞에서 민혁이 보는 내내 너무 행복했어.
진짜 무대 처음 봐?
아니, 예전에 본 적 있는데 그냥 팬콘 삼 일 내내 너무 행복했고 내가 정말 친한 사람들을 내가 팬콘에 초대했었어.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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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근데 민혁이 평소 나 표?
또 어떻게 났어?
능력자 티켓팅 신?
아, 아,
응. 그래가지고 와서 봤는데 민혁이가 원래 알고 있던 이미지가 너무 더 멋있어서 더, 더, 더 감동적이었다는 거야. 콘서트 왔는 팬, 팬미팅 왔는데 그래서 내가 너무 뿌듯한 거야.
오, 오, 어, 어.
그래서 나도 너무 행복했어, 삼 일 동안.
진짜?
어.
삼 일 내내 봤는데 안, 지- 안 지겨웠어?
나 더 보고 싶어. 빨리 다, 다시 빨리 다시 해줘. 더 해줘.
그래? 몸살, 몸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아, 진짜?
쌩쌩해. 어, 쌩쌩해 나. 하나도 안 아파.
오, 체력 좋은데?
어, 민혁아, 근데 있잖아. 내가 계속 가고 싶은데 요즘에 평일에 치케가 많아가지고 나 지금도 차 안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많이 못 봐서 아쉬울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항상 민혁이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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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고 있을게.
아, 그리고 나 진짜 할 말 있어. 민혁아, 눈 잠깐만 감아봐.
아, 얘기해. 응.
이게 뭐가 보여?
뭐가 보이냐고?
어.
안 보, 안 보이지.
아무것도 안 보이지? 그게 나한테 민혁이가 없는 세상이야.
어. 아, 진짜? 그게 너 미래야, 이럴 줄.
어. 아니, 야, 그래서 민혁이가 내 암흑 같은 인생에 한 줄기 빛이 되어줘서 너무 고맙고, 내가 이번에는 정말 많이 못 갈 수도 모르겠지만 자꾸 떨어져서 위안이 되는데, 아니 위안이 안 되는데 너무 슬픈데 그래도 내가 항상 많이 사랑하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어.
<laughs> 알고 있을게.
알고 있어. 우리 얼마나 남았어?
끝났어.
어, 민혁아 사랑해.
갈게. 알고 있을게.
하트. 어, 안녕.
안녕.
우당탕탕. 오늘도 시작된 우당탕탕. 민혁이 보고 싶어!
보셨니?
그 얘기 똑같이 했어, 쟤도. 맨날 하기 전에 아, 옛- 이제 좀 지나고 나서는 비공식 활, 그러니까 활동이 아닐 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적어놔야지 이러는데.
절대 사고 싶은데 그게 적어놔야겠다는 생각이 안 나.
어!
알지, 알지.
아, 어떡하지? 옛날에 그런 거 써놨네. 민혁이 짱팬이라고 주변에서 인정받는데 민혁이한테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좋아, 그런 거 해. 나쁘지 않아.
나 짱민프 인정? 민혁이가 인정해 이제?
어, 인정한 지 좀 됐다.
글씨 날려가는 거야? 처음에 좀 잘 썼는데 밑에 이제 급하니까 막 날려 쓴 거. 오늘의 대본.
어, 너무 너무 달다.
어, 씨, 깜짝이야.
이현이 안
저기요, 저 대기 타고 있는데 집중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어떻게 어떻게 줘야 돼? <laughs> 너 처음 봐줘? <laughs> 쥐, 너 이런 애랑 둘이 통화하면서 우리 시간 가지라고. 아니 근데 너 어차피 통화하면 우리도 너도 보고 있을 거야. 보고 있을 거야.
민혁아!
팔십 퍼센트인가 공통점이 밤늦게 자는 거.
너, 너, 너,
아,
민혁아 잘 들리면 뭐 해야 되는지 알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지?
이거?
너, 어, 안 그런 중에 팔십 퍼센트가
어, 맞았어. 내가 그거
아니지.
공통점이 늦게 자는
시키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어?
진짜?
사실 저보다 오늘도.
어! 보라색 시키려고 그랬는데.
너 진짜 일찍 자.
몰라.
今天 也
맞췄어.
민혁아, 오늘, 오늘 어린이날이잖아.
충격받았어?
今天也
아,
일찍 자야 돼.
再见。
민혁 어린이 그러면 네네네네네
약속.
辛苦了。
해줘.
나 이제 가야 된대.
네.
너무 너무 세게 해서 미안해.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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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사랑해.
네, 네, 선생님.
빠이빠이.
<laughs> 민혁아, 우리가 그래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만났잖아, 이렇게.
그치, 그치.
그 민혁이가 생각하는 나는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
고마워.
어, 약간 애 같은 사람.
응.
아, 이제
왜?
어, 뭐 나쁜 뜻 아닌데?
일하고 있었어?
Hi, Kim.
약간 순수한 사람.
아, 그래? 그, 그거 말고 다른, 다른
음.
아이고야, 지금
Hi.
건 없어?
회사야?
음,
끊겨?
Oh, you're beautiful.
그리고 좀 한결같다.
나 한결같아?
왜 이래?
한결같은 사람.
회사야?
네, 시간이 지나도 항상 나, 나한테 같은 태도야. 그게 참 칭찬해.
맞아, 사랑해.
그냥, 그냥 몰라. 그러니까 저, 뭔가 한결같다는 게 나를 대하는 게 한결같아.
난 항상 민혁이 사랑하지. 사랑해. 그러면 민혁이가 봤을 때 내 엠비티아이 뭐일 것 같아?
Yeah, you don't have to thank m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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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ou don't have to say thank you.
잠깐만.
들려?
응.
인프피.
<laughs>
안 들려?
정말 아이엔에프제이.
나 민혁,
아, 아.
Oh,
야야야야야.
it's um,
아이엔티제이?
다시 해볼게.
아니, 민혁이랑 하나도 안 맞아.
no, uh, we just we just dance, we just sing,
아이에스에프제이.
아, 나 그 엠비티아이는 진짜 주변에 잘 없어서 잘 몰라.
film music video. That is that is all.
그래? 내가 민혁이 주변에 최초의 그 엠비티아이 가진 사람이네?
Our our, our wing, our Monbebe always give us
어, 아이에스에프제이? 어, 처음 봐.
나 그래가지고 민혁이랑 취향은 완전 다르지만 뭐 알지?
we did nothing.
취향을 뛰어넘는 사랑.
아, 그럼
들리니?
그치?
Thank you.
알지?
또, 또 아- 아이들이 나 좋아해.
Did you see the the
어, 그래, 유준아.
나 근데 되게
concert?
회사야?
되게 소심하고 어디 가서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는데 민혁이 앞에서는 민혁이가 그런 거 좋아하니까 내가 최대한
Oh, thank you. Hey, wa- was it? Was it fun?
어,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오늘 약간 어린이날.
Thank you, thank
거거든. 그게 느껴져?
그럼. 아니, 사실 몰랐어.
어, 어린이 느낌으로 그래.
왜?
사실 그냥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
you. Okay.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
나 그런 사람 아니야.
Okay.
오늘은 오직 팬사인회만을 위해서 이 옷 입었어.
민혁이한테만 그렇게 하는 거야. 민혁이한테만 그렇게 하는 거야. 민혁아! 아, 사랑해!
그치?
그래?
잘, 선택 잘했지.
민혁아, 이거 마지막으로 이너 피스, 그 민혁 피스 하나만 만들어주면 안 돼?
어,
자,
그래서 나한테 프로포즈 시켰구나.
사랑해.
간다.
사랑해.
사랑해.
어.
음.
야, 이분 순식간이다.
그니까 진짜 짧다.
아니, 보고 있는데 이렇게 짧냐?
내가 말했지. 내가 저렇게 적어놓는 게 중간에 끊긴 게 없잖아. 그러니까 쭈쭈쭈쭈쭈 해야 돼.
그러니까. 어, 이거 뭐 해줬어?
이렇게 해줬어.
이거야? 그냥 이거였어?
어, 나 손 떨려 지금도.
떤다 떤다.
선생님들 저 이거 좀 까볼게요.
그래, 까보십시오.
이거 이번에는 이렇게 포장해줬네. 원래 이 안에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 포카만 있었어.
포카만 있어? 이번에 본챔스도 바꿨다고 하더라.
맞아 맞아.
처음에 처, 어, 처음에 미, 미안 미안하고 본챔스는 말을 잘 듣거든요 이러면서.
피드백이 빠른. 응. 맞아. 귀여워. 그럼요. 우리 우리는 포카 우리에게 포카란 정말 소중한 존재거든요.
어, 그럼요, 그럼요. 음,
음, 너무 예쁘다.
음, 스티커도 주는 거야?
야, 이거 이게 세트야. 와, 졸기. 아, 이거 야 이거 어떡해?
예뻐. 이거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서 죄송합니다.
미친.
어, 진짜 예쁘다.
보라다리.
예쁘다. 어, 너무 귀엽다. 이 약간 이거는 핑크 전인가 보다.
음. 그러니까 핑크 덮기 전에.
에스씨비씨 살짝 젖은 것 같아. 어, 그런가 봐. <gasps> 너무 예쁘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
또 뭐가 있어?
이거는 그 스페셜 교환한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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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우리 나 기현이 뽑았잖아.
아, 벌써 했어, 교환을?
나도 했는데.
아, 괜찮아. 난 교환할 일이 없었거든. 그래.
그래, 너는 교환할 일이 없었지, 우리는.
나 근데 기현이 갖고 싶어. 살까봐.
너는.
와, 포장 꼼꼼한 거 보소.
응.
그러게. 뭐야.
여기 이것도 있어.
저런 따랑 따랑 딴 딴.
나 여기 또 대가리 박으면 돼?
이거 그거네.
<laughs> 키, 키트 아니야.
이거 주얼, 주얼.
스페셜이야. 아, 주얼.
주얼, 주얼.
미안해.
괜찮아.
주얼.
주얼, 주얼.
주얼.
괜찮, 괜찮.
주얼.
내 스페셜은 V야. 예쁘다.
똑똑하다. 나 지금 포카가 뭐가 뭐가 있는지 몰라.
아, 나도 알았는데 이거?
아, 내가 모른다고.
아.
귀여워.
음, 귀여워. 지금 꽃가게 앞이에요. 지금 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저는 위드뮤 대면 당첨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 떨려. 세고를 하는데 어떡해. 심장이 너무 떨려. 제발. 어! 세 시야. 세 시잖아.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또 세 시 이후여가지고 세 시에 발표 안 하는 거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아, 당첨자 발표 좀 빨리 해줘. 제 시간에. 음.
글러먹은글라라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어, 이쪽인지 모르겠지만 어디 좋아요랑 구독이랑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알림 설정은 안 해도 돼요. 예.